어때 이거?
이뻐.
그냥 마구잡이로 막 해놨는데.
그 마구잡이로 막 한 게 아닌데?
어?
마구잡이로 막 한 게 아니야.
좀 잘 된 것 같아?
응.
그건 뭔데 이래 이뻐?
이거? 마리오.
마리오? 옛날에 우리 마리오 게임 하던 거 그거 아니야?
<laughs> 네, 몰라.
그러고 보니까 마리오 같이 생겼는데.
그래?
응. 와, 그거 예쁘다.
이거 좀 안 했었는데 화분이 작아가지고 옮겼는데 이게 다 얼어주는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이렇게 심어놓은 거지. 그러니까 이거 애기들 나오는 거 봐요.
이게 이게야?
요 붙어 나오잖아. 요 애기들 요 많이, 요 많이 나오잖아.
아, 이게 이게라고? 아, 어, 이쁘다. 멋지네. 멋져. 야, 이걸 해놓긴 해놨는데 다 분질러 먹어가지고 이거 살라는지 모르겠다.
응. 분질러진 건 뭐, 잘 있는 거는 안 불러진 건 살고 분질러진 건 죽고 그러겠지.
하나도 자르지도 않고 그냥 그냥 그대로 그냥 막 휘어 잡아놨는데.
너무한 거 아니야? 손도 안 보고?
어?
손도 안 보고 너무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
응.
장가지가 다 붙은 다음에 제대로 수형을 잡아가면 되겠지.
응.
기본적인 건 잡아놨으니까 이제.
응.
됐어?
응.
이 정도만 해도 훌륭해.
응. 그렇죠.
좋아.
됐어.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해. 그래도 이 문양이 이쁘게 들어와가지고 다 잘라내고 작게 키우기보단 낫겠지. 다 잘라내고 작게 키우기보단 낫겠지.
꽃대가 속에 배겨가지고 꽃대 파내느라고.
됐어. 예쁘네.
응. 아니 꽃대가 이제 시커먼 꽃대 있는 거 다 뺐어 이제.
물 주고 가자. 멋지다.
보리수가 달릴까, 이거? 보리수가 좀 주렁주렁 달리면 좋겠구만. 달리겠지? 어? 아, 좋아. 이거 어디다 두나?
어?
어디다 둬?
난
이거 이제.